어떠한 치료법이 고통을 줄이고 오래 사는데 도움이 된가. 소중한 내 목숨을 맡기는데 깊게 잘 생각해야 되죠. 예, 암 환자분들이 이제 암 진단을 받아가지고 이제 병원 치유를 또 이제 잘 받으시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암은 전신의 병이고 또 만성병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몸과 마음 전체를 통합적으로 스스로 치유하고, 암은 만성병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평생 동안 마음과 육체 환경을 개선시키는 자가 치유를 잘 해야 되겠습니까? 예, 이런 방법을 할 때 암 환자가 가져야 될 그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내가 이미 암이 다 나았다는 믿음을 가지고 정말 삶에서 내가 이 세상에 살아 있어야 될 목표가 뭐냐, 뭘라고 암을 나으려고 하느냐, 삶에 생각만 해도 행복감이 들어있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막 가슴이 두근거릴 정도의 그 삶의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정해서 도전적으로 그 실천을 할 때 암이 부수적으로 더 좋아져 버립니다. 자, 암 환자들이 대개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내가 이 암만 나으면은 정말 기쁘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반대예요. 내가 정말 날마다 기쁘고 행복해야 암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얼마 전에도 한 70대의 어떤 모친이 아들이 이제 40살인데 직장암 말기여가지고 그 아들하고 같이 저한테 왔는데 그 모친 말씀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아들만 살아난다면 내가 그냥 옷을 빨가벗고라도 춤을 추겠다고. 암만 나으면 그렇게 기쁘고 행복할 수가 없겠다고. 암만 나으면 좋겠네. 그런데 정말 기쁘고 마음이 행복해야 암이 사라진다. 그러니까 형편은 지금 현재 너무 절망이지만 마음에서 기쁨과 행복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정말 담대하게 발상의 전환을 가져야 돼. 그렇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삶에서 생각만 해도 가슴이 뛰는 목표를 잡아야 돼요. 타인에게 봉사를 하든가 뭘 하든가. 그래서 암 환자가 방에 앉아가지고 언제나 이 병이 나을까 여기에 잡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다 나았다. 그러면 내가 나은 사람으로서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행복감이 드는 목표. 우리 병원에 오신 어떤 할머니가요, 소녀 때부터 이렇게 시인이 되기를 원했는데 그 뒤로 이제 결혼해가지고 남편이 간암으로 먼저 세상을 떠나고 이제 딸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꽃집을 하면서 바쁘니까 식사 습관이 나빠요, 그냥. 그래가지고 이제 암에 걸려가지고 제가 하는 이런 프로그램에 와가지고 이미 암이 나았다고 보고 그분이 그렇게 사춘기 소녀부터 하고 싶은 게 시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시를 쓰고 계속 시집을 내고 하니까요. 너무 건강해지고 이제 다시는 암이 재발되지 않는 이제 그런 환경이 되는 것도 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행복감에는 꼭 목표를 정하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저는 암을 진단받은 분들에게 꼭 이제 드리고 싶은 이야기 있습니다. 제가 지난 외과 의사로서 45년 동안 많은 암 환자를 만났는데, 암 환자에게 보면은 양극단의 우울을 범하는 경우가 있는 경우를 봤습니다. 어떤 의사나 환자는 암은 수술, 항암제, 방사선 외에는 일체 없다. 죽으나 사나 오직 수술, 항암제, 방사선만 해야 된다. 이런 분이 있는가 하면은, 어떤 환자들은 아, 내 가까운 가족이나 친지가 암 수술하고 항암제 쓰다가 실패하는 걸 보고 나는 죽었으면 죽었지 절대로 수술 항암제만은 않겠다고 하는 양 극단이 있습니다. 이건 깊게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실제로 암이 정확하게 잘 알지도 못하고 암 치료 성적이 척척 좋으면 뭐 우리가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할 필요가 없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산 정상에 올라가는 등산로가 이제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듯이 암을 치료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 산 중턱까지밖에 못 간 사람은 자기 눈에 보이는 길이 하나만 보이니까 그 길 하나만 있다고 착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산 정상에 오른 사람 눈에는 등산로가 여러 개 있다는 것을 눈에 보이고 개발하기에 따라서는 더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암에 대한 치료도 이와 똑같아가지고 어떤 의사나 환자가 암에 대한 치유는 수술, 항암제, 방사선 외에는 일체 없다. 그런다면 그는 산 중턱에 있는 것이에요. 어떤 환자가 수술, 항암제, 방사선은 절대 안 된다. 내가 하는 이 길만이 유일하다. 그도 산 중턱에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해서 제가 산 정상에 오른 의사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같은 병을 놓고 보는 관점이 다를 수가 있고 그걸 치유하는 길도 여러 개가 있다고 하는 걸 이제 잘 봐야 됩니다. 어떤 환자들이 이제 항암제를 하다가 병원에서 이제 실패해가지고 마지막에 죽어갈 때 항암제를 권한 의사를 막 원망을 하고 막 이빨을 갈고 막 그런 경우를 내가 많이 봤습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봤어요. 나는 죽었으면 죽었지, 죽어도 나는 암 수술 항암제만 않겠다. 얼마 전에 해외 선교사로 나가 있는 부인이요. 유방암 절대로 수술하지 않겠다 해가지고, 아니 몇 년 전에 암 진단을 받았을 때 빨리 수술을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 시기를 놓쳐가지고 도저히 볼 수 없는 비참한 모습을 해갖고 저한테 왔는데, 저는 이 양자의 그 비참한 경우들 너무 많이 겪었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지혜는 모든 치료법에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와 가족은 치료의 주도권을 공부를 해서 자기가 가져야 돼요. 우리 목표는 어디가 있냐면은 자, 병과 싸우는 데 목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고통을 줄이고 오래 사는 데가 목표가 있습니다. 어떠한 치료법을 선택할 때 물론 여러 다양한 의견을 잘 듣고 내가 공부를 잘 해가지고 어떠한 치료법이 고통을 줄이고 오래 사는데 도움이 된가, 이걸 깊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백화점에 가가지고 물건을 하나 사더라도 여기저기 알아보고 하지 않습니까? 소중한 내 목숨을 맡기는데 깊게 잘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이 양극단, 이걸 잘 깊게 잘 생각하고 우리가 어떤 치료법을 선택할 때 다양한 관점에서 다차원적으로 보고 치료법을 선택을 해서 자기의 그 고통스러운 병에서 벗어나서 오래 사는 그런 길을 스스로 지혜롭게 선택하는 그러한 암 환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행복에 대한 그 필요 조건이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대체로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제 생각입니다만은, 우선 이제 건강하게 천수를 다하는 것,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원하는 그게 가장 첫 번째 조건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인생에서 삶에서 본인이 이루고자 원하는 목표와 일을 성취하는 것이다. 또 세 번째는 그래도 경제적인 여유, 경제적 풍요, 앞에 건강하고 일은 잘 성취되더라도 돈이 없으면 불편하지 않아요? 경제적인 안정. 그 네 번째는 이 마음의 평화, 그러니까 별로 재앙도 없고 어려움도 없이 마음의 평안하기를. 자, 우리가 죽은 다음에 사후에 내 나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고 안식을 얻는 것이다. 이건 뭐 종교적인 신념의 차이도 있겠습니다만, 그래서 첫 번째 건강 장수, 이제 둘째로 삶의 목표를 이루는 것, 셋째로 경제적 안정, 네 번째 마음의 안심. 이걸 이제 다 원하는데 뜻대로 잘 안 될 수도 있죠. 이 이야기를 왜 의사가 이런 경제적인 문제까지 이야기를 하냐면은, 수십 년 동안 많은 환자를 이제 보면서 그분들이 이제 건강 문제 때문에 이제 병 고치려고 저한테 이제 오십니다. 모든 환자들에게는 건강의 문제만 있는 게 아니고 틀림없이 그분들에게는 일의 성취, 사회적인 목표가 잘 안 돼서 고통받거나 또는 경제적인 문제로 어려움이 있거나 마음의 고통이 많거나 아까 이야기한 그런 문제들이 거의 함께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물 웅덩이가 고여서 부패해서 거기에서 벌레가 나오면 파리 한 가지만 나온 게 아니라 모기 이런 벌레 저런 벌레 많은 세균이 나오듯이, 어떤 분이 질병에 암에 걸렸다든가 어떤 건강상의 문제가 있으면 그분은 그 암이라는 건강 그 문제만 딱 한 가지만 있고 다른 고통이 없이 다 삶에 원하는 것도 다 이루어지고 돈에 대한 문제도 없고 마음도 편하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다 한 덩어리로 실타래처럼 얽혀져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파리를 없애려면 파리 한 가지만 빼갖고 없애는 게 아니라 웅덩이의 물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맑은 물이 흘러가도록 만들어 하는 것과 같이 건강의 문제를 회복하려면 꼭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삶의 목표를 재점검해갖고 이루고, 경제적인 풍족도 이루고, 마음의 화평도 얻게 하는 행복의 조건들을 동시에 해결해야 병도 잘 낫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병원에 온 환자들이 분들에게 무조건 목표를 건강에, 행복에, 풍족에, 경제적으로도, 그 다음에 감사에, 이 네 개의 구호를 계속 하루에 몇백 번, 몇천 번이라도 외우도록 그렇게. 그래서 마음에서 거의 각인이 돼서 그냥 무조건 건강하고 행복하고 풍족하고 감사하는 그것이 머리에 정확하게 각인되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이 상당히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